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북부지방경찰청 여성청소년과에서 근무하는 김순경입니다. 최근 디지털 성범죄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 학생 여러분들과 디지털 성범죄가 무엇인지, 또 내가 피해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란 카메라 등의 매체를 이용하여 상대의 동의 없이 사람의 신체를 촬영하거나 유포, 유포 협박, 저장, 전시하는 행위로 타인의 성적 자율권과 인격권을 침해하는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대표적으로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범죄가 있는데요. 일명 불법 촬영이라고도 합니다. 카메라와 같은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는 행위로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하는 범죄입니다. 얼마 전 성폭력 특별법 개정으로 직접 촬영한 사람뿐만 아니라 불법 촬영물 및 불법 유포물 소지, 구입, 저장, 시청한 사람도 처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로 지하철 역사 내 에스컬레이터나 공중 화장실 용변칸에 침입하는 형태로 불법 촬영이 발생하며, 불법 촬영에 사용되는 장비는 스마트폰과 같은 일반 카메라부터 안경, 시계와 같은 위장용 카메라, 또 초소형의 설치형 카메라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청소년의 불법 촬영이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는데요. 2015년 411명이었던 소년범이 지난해는 922명으로 124%나 증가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청소년의 불법 촬영 범죄가 증가한 것에 그치지 않고 성착취물 제작 및 유포 등 2차 디지털 성범죄로 이어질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문제입니다. 특히 아동 청소년의 성착취물을 제작, 수입, 수출하게 되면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지게 됩니다. 최근 청소년을 대상으로 나체 사진이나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영상을 찍어 전송케 하여 이를 소지하다가 경찰에 검거되는 사건도 적지 않은데요. 그 피해 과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해자는 랜덤 채팅, 오픈 채팅 또는 SNS에서 친구 요청을 하는데요. 프로필 사진 등을 보면서 예쁘다, 내 스타일이다 같은 말로 친밀감을 쌓거나 사귀는 사이라고 믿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관계가 깊어지면 얼굴 사진부터 시작하여 몸 사진, 심지어 더 심한 요구까지 하는데 이때 사진을 절대 보내면 안 되겠죠? 사진을 보내게 되면 보낸 사진을 이용하여 돈을 주지 않으면 또는 나와 만나 성관계를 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겠다는 협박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 전송과 협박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혹시 당황해서 사진을 보내셨다면 바로 신고하셔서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허위 영상물 제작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합성이고 지인 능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사진, 영상물과 같은 시각정보의 합성뿐만 아니라 소리인 음성의 합성도 처벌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재미로 합성해본 건데 뭐 어때? 라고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 법은 올해부터 이러한 행위에 대하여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도록 조항을 신설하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내지 않았더라면 좋았겠지만 이미 사진을 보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112 또는 117로 신고하시거나 경찰서에 직접 고소할 수 있고 사이버경찰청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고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피해가 발생한 계정에서 탈퇴하거나 영상물을 삭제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피해가 발생하면 자책감과 수치심 때문에 영상물을 삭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경찰이 사건 접수 이후에 촬영물 유포 여부를 모니터링하고 유포된 촬영물 삭제를 도와드리기 위해서는 촬영물 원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신고 이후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볼까요? 우선 수사 시의 피해자는 같은 성별의 경찰에게 조사받을 수 있고 서류를 작성할 때 피해자의 이름, 나이, 주소 등 누구인지 드러내는 인적사항 기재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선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경찰로부터 신변보호 조치 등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디지털 성범죄의 피해자가 되면 내 사진이 유포되지 않았을까라는 걱정이 가장 많이 들 겁니다. 경찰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연계하여 온라인상 불법 촬영물의 존재 유무를 확인하고 삭제 조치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고하거나 사건을 접수하지 않아도 직접 위 기관에 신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도 심리지원, 법률 지원, 경제적 지원 등 여러 방면으로 피해자를 보호 지원하고 있으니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경찰과 상담하거나 신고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청소년이 안전한 경기 북부, 주민에게 신뢰받는 경찰. 경기 북부 지방경찰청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